안녕하세요, 팩트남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캐나다 잠수함 사업과 관련돼서 몇 가지 기사를 알려주셨는데요. 주 내용은 이렇습니다. 캐나다 정부가 해군의 차세대 잠수함 사업과 관련해서 대한민국의 한화오션과 독일의 티센크룹 마린 시스템즈에 공식 입찰 지침서를 전달했다. 이런 소식이 전해집니다. 해당 지침서는 대략 사십 페이지가 넘는 문서로서 평가의 기준 그리고 가중치가 명확히 규정된 사실상의 최종 안내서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릴리즈된 이 지침서에 따르면요, 평가 기준은 다음과 같이 정해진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유지 보수 그리고 지속 지원 이런 능력들이 약 오십 퍼센트의 가중치로 평가가 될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플랫폼, 그러니까 이건 뭐 잠수함의 자체 성능이나 설계, 실질적인 잠수함의 솔루션에 대한 이야기겠죠. 물론 여기에는 타이밍도 포함이 될 것이고요. 이런 내용들이 약 이십 퍼센트로 다소 적은 수치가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남잖아요. 여기서 십오 퍼센트는 기업 재무 역량, 그리고 나머지 십오 퍼센트는 절충교역안을 포함한 경제적 혜택 이 차지한다고 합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전 영상에서 캐나다 현지 매체를 소개해드리면서 타이밍과 이 절충교역 부분이 많은 부분을 차지할 것이다 라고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좀 바뀌었죠. 지금 제일 높은 게 유지 보수, 지속 지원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게 말이 많습니다. 지금 이전까지만 해도 캐나다 정부는요, 두 업체 모두 기술 그리고 성능 기준은 충족을 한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경쟁은 당연히 절충교역이나 산업 효과 중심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런 전망이 지배적이었어요. 그런데 실제 공개된 지침서를 보니까 절충교역 비중이 십오 퍼센트로 줄어들었고 오히려 장기 유지 보수 능력이 핵심 결정 요소로 설정이 되면서 업계 예상을 크게 벗어났다, 이런 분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씨비씨 보도에 따르면요, 캐나다 정부가 두 회사로부터 내년 삼월까지 최종 제안서를 제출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의견들을 좀 종합해 볼 때요, 평가 구조 자체가 대한민국의 한화오션의 강점을 약화시키고 독일의 티센크룹 마린 시스템즈의 약점을 보완하는 형태가 아니냐, 이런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대한민국의 뭐 강점, 짧은 납기 일정, 그리고 경쟁력 있는 건조, 양산 능력. 그런데 플랫폼이라는 평가 항목을 이십 퍼센트로 낮게 반영을 했기 때문에 이런 대한민국의 강점이 희석이 됐다. 그리고 이번 캐나다의 가이드라인이 상당히 모순적이다라는 또 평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빅토리아급 잠수함 퇴역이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납기 일정이 매우 중요한 사안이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보도가 됐어요. 그리고 제가 그런 내용 소개해드렸죠. 그러나 정작 평가 지표에서는 일정이 핵심 요소로 부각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재무 항목에서도 십오 퍼센트로 가중치를 주었다는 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한화나 티센크룹 마린 시스템 모두 대형 조선소 그리고 방산그룹으로서 최근 흑자를 내고 있고 국가에서 일부 지원을 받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정 건전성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요소가 아니다. 이런 점에서 가중치 십오 퍼센트는 무리한 항목이 아니냐, 이런 시각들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독일의 적극적인 여론전이 진행이 되고 있고, 일부 캐나다 전직 해군 장성들까지 어 납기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가 않은데, 아, 승조원 수 적은 게 좋을 것 같아. 다시 생각해보니까 현지 건조도 필요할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지난 평가 내용과는 좀 다른 여론전을 펼치고 있다. 이런 소식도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그거죠. 여론전에서 독일의 티센크룹 마린 시스템즈에 유리한 논리를 공개적으로 발언했다. 또 이러한 내용들이 노르웨이 전차 사업대와 마찬가지로 독일식 여론전, 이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이런 분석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용 좀 결론을 내려보면요. 캐나다 잠수함 사업 경쟁이 당초 예상과는 달리 납기 일정 그리고 절충교역 중심에서 유지 보수, 지속 지원 중심 구조로 변화가 됐다. 그래서 이러한 변화 속에서 대한민국이 아닌 독일의 티센크룹 마린 시스템즈에 상대적으로 우호적인 평가 구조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향후에 제출된 제안서와 캐나다 정부의 실제 의도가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대한민국 그리고 독일 간의 경쟁 구도가 더욱 주목이 되는 대목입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두 기사의 내용이고요. 비교하실 수 있도록 이전 최근 영상을 뒤에 바로 해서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팩트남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제보를 해주신 내용입니다. 알려주신 내용 간단히 좀 요약을 해보면요. 에이펙 방문 계기로 시월 삼십일일 캐나다 총리, 국방장관, 해군 참모총장 등이 한화오션의 조선소를 방문을 해서 정박 중인 장보고 쓰리 배치 투에 직접 탑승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역사상 역대 최대 규모의 방산 수출 프로젝트이자 향후에도 이 정도 규모의 단일 프로젝트 수주 기회가 있을지 장담하기 어려울 정도로 어마어마한 규모이기 때문이다. 그렇죠. 이게 육십조가 넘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관심이 여기에 쏠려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밀덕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들, 즉 캐나다 관련자들의 방문 후기가 궁금하지 않을 수 없을 듯 합니다. 그리고 특히 캐나다 해군 참모총장 같은 경우는 장보고 쓰리 배치 투에 엄청나게 감동을 받은 듯한 발언을 했으며, 잠수함은 당장 필요하긴 하지만 대한민국의 조선소 시설을 둘러보더니 아, 이 정도면은 캐나다에서 건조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런 점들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구독자분께서 요약을 해주셨고요. 관련 기사의 주소들을 또 알려주셨습니다. 이 내용도 좀 디테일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새 구독자분들께서 이 주제를 아예 떠먹여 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자, 오늘 기사 내용 보면요. 이 씨비씨의 알씨아이라는 캐나다의 현지 매체입니다. 이 알씨아이에서도 위에서 언급된 내용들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캐나다 총리, 국방부 장관, 해구 참모총장이 동행을 해서 대한민국의 거제도 한화오션 조선소에 방문을 했다. 그래서 장보고 쓰리 배치 투 잠수함을 실제로 보고 확인을 했다. 그래서 이러한 방문이 이번에 대한민국이 자국 잠수함을 캐나다에 판매하려는 대담한 제안에 캐나다 측에서 정치적 무게를 더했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생산 라인이 활발히 가동되고 있다, 이 점을 강조를 했는데요. 그래서 다른 국가와는 다르게 신속한 공급이 가능하다, 이런 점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지금 캐나다가 노후 잠수함 빅토리아급 네 척의 잠수함이 있습니다. 이 잠수함을요, 이천삼십오 년까지는 전부 퇴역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네 척에 대해서는 이 시점 내에 공급을 할 수 있는 업체가 선택이 되어야 하고, 그래야 이 전력 교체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 방문 중에서도 대한민국은 이런 점들을 강조를 했죠. 우리는 생산 라인이 돌아가고 있고 실체가 있는 잠수함을 운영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시점까지 너희가 원하는 네 척의 잠수함을 납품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점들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나 반면 독일 같은 경우는 좀 다르죠. 팔월에도 이 캐나다 방문단이 방문을 했습니다. 어디에? 독일에. 그래서 TKMS, 티센크룹 마린 시스템즈를 방문을 했는데요. 당시에는 이런 소식들이 있었어요. 어, 독일이 캐나다 잠수함 사업을 따게 되면은 첫 번째 잠수함 인도는 이천삼십이 년 이후에야 가능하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이후의 후속 함정들은 그 시점보다 한참 뒤에야 도착할 수 있다. 이런 점들이 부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 현지 매체들이 아, 이렇게 느린 인도 시점은 캐나다의 전력 교체 시급 성능을 고려한다면 상당히 약점이 될 수 있다라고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인도 시점과 관련된 내용들을 좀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해당 기사는 오타와 시티즌 기사의 내용이에요. 이 내용을 상세히 비교하고 있습니다. 먼저 한국 같은 경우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미 운용 중인 솔루션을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에 계약이 체결된다면 삼십오 년까지, 즉 기존 빅토리아급 잠수함이 완전히 퇴역하는 시점까지 네 척을 모두 전력 교체가 가능하다. 이런 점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삼십오 년까지 빅토리아급을 대체할 수 있는 잠수함을 인도할 수 있다. 이 점을 하나 기억해둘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후에 매년 한 척씩 추가를 해서 총 열두 대 이 전체 전력을 이천사십삼 년까지는 완전히 인도 가능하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자, 반면 독일 같은 경우는요, 아직 운용 중인 솔루션이 아니에요.
현재 건조 중입니다. 그쵸? 그래서 노르웨이와 공동 개발 중이지만 아직 진수가 완료되지 않은 실체가 없는 솔루션입니다. 자, 그럼 얘네가 뭐 하고 있냐? 그렇죠. 노르웨이 잠수함을 지금 건조하고 있고요. 이천이십구 년에 첫 잠수함 인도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네 잠수함들도 아직 못 만들었고 본인들의 전력도 지금으로부터 삼 년이 있어야 첫 인도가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독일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독일은 노르웨이보다 더 늦습니다. 독일은 이천삼십이 년에 첫 잠수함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카니 총리가 지난 팔월에 독일의 티센크룹 마린 시스템들을 방문했을 때 사측에서 이런 내용을 언급을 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캐나다 잠수함을 수주하게 된다면 아마도 캐나다 잠수함은 삼십사 년은 돼야지 첫 인도가 가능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문제가 있죠. 아까 빅토리아급이 삼십오 년까지 완전 전력 교체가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함은 이천삼십육 년에 인도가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따져보면은 결국 이 년에 한 대꼴이잖아요. 네 대를 완전히 전력 교체를 하는데 이천사십 년까지 걸릴 수 있다는 계산이 됩니다. 자, 그럼 이게 왜 중요하냐? 아까 대한민국은 삼십오 년까지 내측 교체 가능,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는 사십 년까지 가능하다. 여기에서 오 년의 시간의 갭이 발생을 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나요? 그렇죠. 돈이에요, 돈. 이 기사에 따르면요, 캐나다가 노후화된 잠수함, 빅토리아급 잠수함을 유지 보수하는데 연간 십억 달러의 비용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게 한화로 따지면 일조 사천억 원 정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독일의 잠수함을 선택하게 된다면 매년 십억 달러의 금액이 추가적으로 발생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게 오 년이 걸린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조 사천억 원 곱하기 오면은 총 칠조 원이죠. 이 비용이 추가로 발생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상당히 크죠. 총 사업 규모가 육십조 원이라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여기에 운영비가 칠조 원이 추가된다면 십 퍼센트 이상의 사업비가 더 추가로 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경제적인 측면을 고려한다면, 그리고 캐나다가 가장 중요시하고 있는 이 타이밍을 고려해본다면 독일 잠수함을 선택하는 것은 상당한 위험을 감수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쵸? 시간, 돈, 뭐 하나 장점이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캐나다 해군참모총장이 대한민국을 방문하고 대한민국에 대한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요, 대한민국 잠수함들은 정말 인상적인 잠수함이었다. 특히 크기, 승조원의 생활 공간, 전투정보실의 배치 모두 놀라운 수준이었다. 그러니까 이 규모, 크기가 매우 흡족했다, 이런 의미로 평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 내용입니다. 아, 우리가 독일도 가보고 대한민국도 가보니까 캐나다가 이런 잠수함들을 건조할 수 있는 기술과 역량이 없다라고 대놓고 얘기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캐나다 국내에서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들은 확실히 낮다라고 이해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팔월 그 독일 방문 당시에도 티센크룹 마린 시스템즈가 어, 선도함 같은 거는 뭐 독일에서 건조를 하고 일부 잠수함은 캐나다 내에서 건조하는 방안도 검토를 할 수 있다라고 제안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때 그 맥킨티 국방부 장관이 딱 잘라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아니야. 너네 그런 제안은 좋은데 우리 캐나다 능력이 없어. 캐나다에서 잠수함 조선소를 새로 세우는 거는 결코 단순하지 않을 것 같고, 여기에 그 탑시 총장이 더 직설적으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솔직히 캐나다는 잠수함을 지금 당장 필요하긴 한데 캐나다 내에서 잠수함 건조 능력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지을 필요 없이 그냥 공급하는 쪽에서 지어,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 내용은 조금 과장이 된 거고요. 이 좀 정확한 워딩을 얘기하면 캐나다 내에는 잠수함 건조 능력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어느 나라의 잠수함, 즉 대한민국이든 독일이든 어떤 잠수함을 선택해도 캐나다에서 건조될 가능성은 없다라고 확실히 못을 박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참 맞아요. 그쵸? 많은 걸 보고 듣고 느껴야지 세상이 얼마나 넓고 그리고 또 그런 넓은 가운데 나의 위치는 어딘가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문이 아주 캐나다에 큰 감명을 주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결국은 캐나다가 캐나다 내에서 잠수함을 건조하지 않겠다 이런 방향이 엿보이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대한민국은 이 잠수함 사업을 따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전체 물량을 국내에서 제작하게 된다면 이 경제적 파급 효과가 엄청날 것으로 기대가 되거든요. 그 많은 물량을 또 처리를 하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인력들이 추가가 돼야 될 겁니다. 그러면 또 뭐 조선소 이런 주위 분위기가 활성화가 될 거고, 그러면 뭐 주거 그리고 상업 시설들, 즉 월세 놓고 장사하시는 분들도 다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이 경제 파급 효과도 무시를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더 이 사업을 따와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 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팔월 독일 방문, 그리고 시월 대한민국 방문, 이러한 직접 방문들을 통해서 대한민국 그리고 독일 잠수함이 모두 캐나다 해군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있는 것은 확실히 확인을 했다. 자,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건 뭐냐? 그렇죠. 돈입니다. 돈. 아직 예산이 확정되지 않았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관련자들이 금액을 뭐 조정하면서 확인 중에 있다. 그렇지만 정부가 전체 예산을 언제 승인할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번 사업이 NATO의 국방비 이 퍼센트 목표 달성 계획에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이천이십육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는 관련 금액들이 결정이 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로 봤을 때 자금의 규모가 정해지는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업체 선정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런 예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이야기한 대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계약이 완료된다면 아까 삼십오 년까지 빅토리아를 대체할 수 있는 총 네 대의 잠수함을 공급할 수 있다. 이런 시나리오로 흘러갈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요. 이 정리도 구독자분께서 해주셨어요. 제가 따로 할 필요 없이 오늘의 핵심만 딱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 그대로 보자면요. 캐나다 정부에서는 성능은 대한민국이나 독일이나 다 좋다고 한다. 그러니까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둘 다 문제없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거죠. 캐나다 당국이 캐나다인들도 현지 건조는 캐나다의 기술 수준, 비용의 증가, 납기 일정 지연 등을 고려했을 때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인식한다. 그래서 캐나다 내에 건조는 안 될 것이다. 이렇게 정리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특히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실물이 있어서 안심이 된다. 그리고 납기가 빠르다는 것을 확인했다. 이러한 조건 때문에 캐나다의 구형 잠수함을 제때 대체할 수 있다. 제때 대체를 한다면 매년 십억 달러를 세이빙할 수 있다. 이게 사실 가장 크죠. 대한민국의 장점. 그래서 이러한 이유 때문에 대한민국의 잠수함이 우위에 있는 듯한 뉘앙스의 보도가 많고, 또한 캐나다 밀덕들도 압도적으로 대한민국 잠수함을 지지하고 있다. 이게 뭔가 과장된 표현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기사를 네 개 정도 제가 이 확인을 하고 들어왔는데요. 정말 이 타이밍과 비용 때문에 대한민국 잠수함이 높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현지 매체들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사실이고요. 그리고 제 채널이 캐나다 분들도 시청을 하세요. 특히 이 잠수함 얘기가 나오면요. 그래서 그분들도 이야기하는 게 압도적으로 대한민국 잠수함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일부의 댓글을 캐나다 정부가 그렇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저도 많은 이 해외 영상들을 보면요, 대한민국의 잠수함들이 캐나다의 시청자 댓글에서 긍정적으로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도 독일 못지않은 절충교역을 제안했기 때문에 향후에 어떤 다른 변수가 생길진 모르겠으나 지금까지의 분위기로는 대한민국 잠수함에 대한 반응이 상당히 좋지 않나 싶습니다. 라고 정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뭐 예전에 제가 프랑스 매체의 기사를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사업이요, 현재를 기준해서 마이너스 오십 년 그리고 플러스 오십 년 이 기간을 두고 봐도 가장 사업 규모가 크고 그러한 이유 때문에 방산 업체의 매출 순위를 바꿀 수 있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큰 규모의 사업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래서 좀 어렵겠지만 대한민국이 노력을 해서 꼭 따왔으면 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지금 한화오션과 그리고 현대 원팀이잖아요. 코리아 원팀. 그래서 좋은 결과를 꼭 가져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팩트남 채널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영상 제작을 후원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